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영원한 줄리엣, 어, 소프라노 김희정의 아주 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 특히 이, 이 폭이, 드레스의 폭이 남다르지 않습니까? 정말 단장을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 <laughs> 스케일이 커야 됩니다. 자, 아주 그 신데렐라 오페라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었고요. 아주 즐거운, 어, 이 로미오와 줄리엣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제 오페라 까르멘 가운데서 정말 그 사랑의, 어, 어떤 도사, 사랑에 있어서는 나를 따를 자가 없다 이러면서 남자들을 다 유혹하고 또 그 남자들을 버릴 줄 아는 그런 여자 까르멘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까르멘이 워낙에 그, 어, 연애의 도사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가르쳐주죠. 사랑이란 L'amour est un oiseau rebelle, 어, 들새와 같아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알아서 찾아온다. 여러분 다 경험하셨습니까? 근데 <laughs> 가까이 에이, 조, 좋아해 막 이러면 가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밀당을 잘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바로 그것이 쿠바 아바나에서 온 담배 공장, 담배를 마는 공장의 여공이기 때문에 더 아주 아바네라 리듬에 맞췄던 떠던 떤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제 하는 거죠. 자, 사랑은 들새와 같아. 어, 한국의 대표 까르멘 백재은의 메조소프라노 음성으로 함께 감상하시겠고요. 어, 장일범의 유쾌한 클래식의 월요일에 행복한 오페라도 백재은 씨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잠시 광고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이어서 소프라노 박성희의 음성으로 모차르트의 Die Zauberflöte, 마술피리 가운데서 가장 그 하이음을 내는 고음, 어, 이 가수가 있죠. 바로 밤의 여왕인데요. 밤의 여왕이 굉장히 화가 나 있습니다. 사라스트로, 이 낮의 사제가 자기의 영토 모든 영역을 다 뺏어갔기 때문에 화가 막 나는데 딸까지 납치를 해갔습니다. 근데 그 딸한테 갑자기 평 나타나더니 납치된 딸한테 네가 이 칼로 죽여라. 죽이지 않으면 내 딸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자기가 죽이면 되지 왜 그걸 딸한테 죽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화날 때마다 파파파파 하면서 이렇게 음을 내서 고음에는 이 신경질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 내느냐 못 내냐는 평소에 신경질을 내느냐 안 내느냐로 <laughs> 이렇게 가름이 되는데요. 어, 굉장히 그 어려운, 어, 콜로라투라 역할인 이 밤의 여왕의 역할을 우리 소프라노 박성희의 멋진 음성으로 또 감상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리톤 김동섭이 들려줄 곡은 조아킨 오로시니의 세비야의 이발사 가운데서 주인공이죠. 피가로. 어, 나는 이 거리에 제일 가는, 어, 팔방미인이고 이발사고 동서남북 위에서 밑에서 다 나만 찾는다. 연애 박사 또 어, 이발사이면서 외과 수술까지 해주는 또 돌팔이 의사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나만 찾는다. 나 인기 왜 이렇게 많아? 이러면서 아주 자랑하는 그런 곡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이 거리에 제일 가는 팔방미인 바리톤 김동섭의 음성으로, 그리고 소프라노 김희정과 테너 이동명의 노래로 Time to Say Goodbye. 여기서 작별이 아니라 우리 새로운 곳으로 함께 떠나요. Con te partirò. 이렇게 어, 새로운 희망을 어, 가지게 하는 오늘 타이틀에 너무나 잘 맞는 음악회가 여기서 또 펼쳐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윤승업이 지휘하는 프라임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여러분 계속 감상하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